안녕하세요, 섭취빌런이라고 합니다. 디저트 식욕이 너무 터져가지고 다이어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던 차에 포켓몬 슬립에 나오는 샐러드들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매일 한 끼를 포켓몬 슬립에 나오는 샐러드로 대체를 하면서 한 일주일을 감량해보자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그래서 원래 아침은 피넛버터 한 스푼 먹고 뭐 점심은 이런 거, 저녁은 이틀에 한 번씩 그냥 일반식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이 점심 한 끼를 포켓몬 슬립에 나오는 샐러드로 대체를 하면서 일주일을 견뎌보겠습니다.
이른바 잠만보 다이어트라고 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 전 체중입니다. 포켓몬 슬립 샐러드 라인업 중 가장 먹어보고 싶은 거 일곱 가지를 골라서 식단을 짰는데 저탄고지 식단과도 어느 정도 병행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첫 타자가 저탄고지 할 때 그다지 권장되지는 않는 사과 샐러드지만 일단 사과를 물에 십 분 이상 오래 담가둔 뒤 식초에 담가서 한 번, 베이킹소다로 한 번 더 뽀득뽀득 씻어요. 깨끗이 씻은 사과는 안쪽에 씨를 잘라내고 팔 등분! 생모짜렐라 치즈도 팔 등분 해줍시다. 사과와 치즈를 번갈아 예쁘게 얹은 뒤 해롱해롱 사과 치즈 샐러드 설명에서처럼 심플하게 올리브오일과 후추로만 양념하면 일 일차 점심 해롱해롱 사과 치즈 샐러드 완성!
아, 달달하고 고소하고 괜찮긴 한데 약간 카프레제 아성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 같으나 어, 그래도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 되게 좋습니다.
너무 모자라서 그릭 요거트에 피넛버터와 알룰로스 뿌려 간식으로 먹고 저녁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아침은 피넛버터 한 숟갈, 그리고 이 일차 점심으로 넘어갑시다. 닌자 샐러드예요. 아우, 저녁 굶어서 배고픈데 하필 오늘의 단백질이 두부네. 뭐 아무튼 생강 까기 귀찮았는데 마침 운 좋게 구한 깐 생강! 닌자 샐러드 레시피에 생강이 들어가거든요. 여기 파채 샐러드를 생강 넣은 드레싱에 버무리려고 해요. 생강 꼬다리까지 야무지게 다진 다음 마늘도 비슷한 양으로 한 톨 다져줍시다. 생으로 먹기엔 둘 다 너무 매운 녀석들이니 식초에 한 시간만 절여뒀다가 whole grain 머스터드와 알룰로스 넣고 소금 간한 뒤 잘 비비고 올리브오일로 마무리했어요. 파채 샐러드에 쓸 파도 열심히 채를 내고요. 얼음물에 담가서 매운맛을 좀 빼둡시다. 여기 버섯도 준비하고요. 데코용 김도 수리검 모양으로 잘라 준비합시다. 샐러드 채소를 무지막지하게 쌓고 파채도 왕창, 연두부도 두 모 얹고 구운 버섯과 생강 드레싱에 김 수리검으로 마무리하면 이 일차 점심 닌자 샐러드 완성!
어우, 생강 드레싱 맛있네요. 역시나 생강이 들어가서 약간 맵긴 한데 그 생강에서 나는 약간 레몬 비스무리한 향이 확 느껴져서 약간 그냥 매운 비네그레트 드레싱 같은 그냥 느낌이에요. 역시나 모자라서 그릭 요거트에 피넛버터에 호두와 카카오닙까지 넣어 간식. 간식 이. 간식이 좀 많은 듯 하지만 일단 넘어가시죠. 잠만보 다이어트를 시작하기 사 일 전에 저의 행보를 봐줘요. 소금과 설탕, pickling spice 물을 팔팔 끓였다가 식혀서 닭가슴살 햄용 염지액을 만들었답니다. 엄청난 힘 와일드 샐러드에 넣을 거니까요. 일주일간 염지한 닭가슴살을 석쇠에 올리고 백 도 오븐에서 양면을 사십 분씩 말려서 닭가슴살 햄을 만들고요. 햄 만들어지는 동안 갖가지 삶을 것도 삶아봅시다. 소금물에 강낭콩도 한 삼십 분 삶고 달걀도 삶고 토마토 썰고 오이도 썰고 아까 삶은 계란도 다 썰어가지고 콩도 넣고 계란도 넣고 닭가슴살 햄도 넣어가지고 채칼로 썬 감자 바삭하게 볶아가지고 샐러드 채소 위에 와르르 쏟은 뒤 감자 흩뿌려서, 이거 근데 먹어도 살이 빠지긴 하려나? 어제 남은 생강 드레싱까지 뿌릴 건데? 산더미 같은 삼 일차 점심 엄청난 힘 와일드 샐러드 완성!
어우, 푸짐해. 일단 햄과 토마토가 있어 놓으니 실패가 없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재료를 조합해 먹는 재미가 있네요. 아, 오늘은 이거 다 먹고 그릭 요거트 군것질 좀 하지 말아야 될 텐데.
그릭 요거트 간식은 참았지만 이 간식은 참지 못한 채 어찌어찌 저녁은 녹차 한 잔만 하고 제가 가장 기대 중인 사 일차 점심으로 넘어갑시다. 눈치우기 샐러드. 마늘을 넉넉히 다져가지고 발사믹 식초와 알룰로스, 소금, 후추와 같이 발사믹 드레싱으로 탈바꿈 시켜줍시다. 올리브유 콸콸 부어 마무리하고 채소와 오이 촥촥촥 썰고 페타치즈와 베이컨도 촥촥 썬 뒤 베이컨 구워 준비해요. 채소 와르르, 베이컨과 치즈 뿌린 뒤 제 최애 드레싱엔 발사믹과 shred 치즈 와르르 또 얹어서 사 일차 점심 눈치우기 샐러드 완성!
어우, 맛있다. 고소, 짭짤, 상큼, 뭐 맛있는 것만 들어갔으니까요. 그쵸? 설명할 필요가 없는 맛인 것 같아요. 하하.
그렇다고 간식을 안 먹은 건 아님. 오 일차 메뉴는 만들기도 쉽고 맛있는 카프레제. 토마토와 루꼴라를 자르고 생모짜렐라도 잘라서 하나씩 짝지어 접시에 삥 둘러 담은 뒤 올리브유도 한 번, 소금, 후추도 한 번씩 삥 둘러주면 오 일차 점심 튼튼 카프레제 샐러드 완성!
아, 잠만보 트레이너님 레시피상 발사믹을 뿌려 먹을 수 없는 게 너무 아쉽기는 한데, 아 그리고 솔직히 발사믹 빠지니까 약간 그 화력이 많이 떨어지는데, 아 아무튼 그래도 그럼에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아 좋다. 간식, 이것은 잠만보 다이어트인가 그냥 그릭 요거트 취식인가. 아무튼 육 일차 크로스촙 샐러드. 푸짐해 보인다. 간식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옥수수 슬라이스부터 소금 뿌려서 오븐에 굽고 토치로 불질한 뒤 살짝 식혀둡시다. 채소도 촉촉, 토마토도 촉촉, 루꼴라도 촉촉, 지난번에 삶은 달걀도 촉촉, 저번에 만들고 남은 닭가슴살 햄도 촉촉 썰어서 샐러드 채소와 발사믹 드레싱으로 일 층을 쌓고 아까 촉촉 찹해놓은 햄과 달걀, 토마토를 가득 얹고 구운 옥수수, 루꼴라까지 얹고 파슬리 톡톡 뿌려 마무리하면 육 일차 점심 크로스촙 샐러드 완성! 솔직히 저탄고지 중에 옥수수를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 아무튼 닭가슴살 햄에 상큼한 토마토에 달달한 옥수수까지 진짜 맛있네요. 루꼴라가 압권입니다. 그래도 간식은 먹고 음. 자자, 마지막 메뉴입니다. 오버히트 샐러드. 아니 근데 단백질 어딨냐? 큰일인데요. 나 이거 먹고 저녁도 굶어야 하는데 지금까지도 그렇게 먹어놓고 허해서 간식을 본식만큼 먹었는데 생강 드레싱을 만들면서 곰곰이 생각해본 결과 일단 아무 일도 없는 듯이 오버히트 샐러드에 넣을 토마토를 썬 뒤 잠만보 트레이너님 몰래 치즈랑 베이컨을 넣읍시다. 자, 하하, 자 특제 생강 드레싱을 완성해봅시다. 올리브유 넣기 직전에 생강 드레싱과 저당 핫소스를 섞고 올리브유는 조금만 넣어 마무리. 자, 풀만 먹으면 배고프니까 오이 좀 넣고 페타치즈랑 베이컨 구운 거 올리고 토마토로 잘 손 올려줍시다. 특제 생강 드레싱을 듬뿍 뿌리고 파슬리로 마무리하면 칠 일차 점심 오버히트 샐러드 완성! 어우, 매운 생강 드레싱 맛있네요. 토마토랑 치커리랑 잘 어울려요. 치즈하고는 좀 잘 안 어울리긴 하는데 괜찮아. 드레싱 있는 곳 먼저 먹고 나중에 치즈 먹으면 되지. 그렇게 일주일간 잠만보 다이어트를 실행한 결과는 오십 점 사십오 킬로그램에서 사십구 점 육 킬로그램로 총 영 점 팔오 킬로그램 빠졌습니다.
음, 영 점 팔오 킬로그램 미미한가요? 물론 영 점 팔오 킬로그램는 응가하고 물 먹고 정도로도 이렇게 변할 수 있는 작은 수치기는 한데 그래도 일주일 만에 거의 일 킬로그램 빠진 거는 나쁘지 않지 않나. 특히 이미 정상 체중인데 거기서 더 빼려니까 진짜 안 빠졌었는데 그게 약간 빠졌다는 거에서 잠만보 트레이너님의 레시피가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좀 더 잠만보 트레이너님의 레시피를 잘 지켰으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었겠지만, 그리고 특히 저탄고지로 했을 때 약간 이렇게 처음에 확 빠졌다가 슬금슬금 올라오는 경향이 있었어서 솔직히 처음에 일 킬로그램 빠졌다가 나중에 슬금슬금 올라오면 거의 원복될 것 같긴 하지만 잠만보 트레이너님은 위대하시고 저의 one pick은 크로스톱 샐러드입니다. 탄수화물 든 게 맛있다 역시. <laughs> 마무리할게요. 안녕.